견과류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건강 간식 중 하나로 불포화 지방산, 단백질, 식이섬유, 비타민 E, 마그네슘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매우 유익합니다. 특히 견과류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마그네슘과 아연은 신경 안정과 면역력 강화에 관여하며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돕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. 견과류는 간식으로 그냥 먹거나 샐러드, 요거트, 시리얼에 첨가하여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으며 볶아서 바삭하게 먹거나 분말 형태로 갈아 요리에 활용해도 좋습니다. 단 열량이 높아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하며 소금이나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생 견과류를 선택하는 것이 건강에 더 이롭습니다.